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71쪽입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허영진 목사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겠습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너무나 좋습니다. 항상 주일학교에 가서 설교하고 아이들하고 같이 하면 정말 재밌거든요. 아이들하고 같이 하니까 정말 좋습니다. 예수께서 사람들에게 주로 가르치신 말씀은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서에서 보면 예수께서 계신 곳은 항상 많은 사람들이 북적북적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께 이렇게 오는 목적은 대부분은 병 고침을 받거나 또는 말씀을 듣기 위해서 이렇게 오는 게 보통이죠. 그러나 오늘은 보통 때와는 좀 다르죠. 보통 때와 다르게 다른 목적으로 사람들이 예수께 나오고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예수께서 어린아이들을 만져주심을 바라고 예수께 나오고 있다는 점이 다른 때와 좀 다르죠. 사람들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는 목적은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는 것인데 오늘 본문 13절과 같은 상황인 마태복음 19장 13절은 만져주심이라는 말 대신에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라는 말로 이렇게 고쳐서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따라서 부모들은 자기 아이들에 대해서 예수께서 해주시는 축복을 받기 위해서 어린아이를 이렇게 예수께 데리고 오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당시의 유대인들은 종교 지도자인 랍비에게 어린아이를 데려가서 랍비가 해주는 축복을 받게 하는 그런 풍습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어린아이가 랍비가 해준 축복대로 이렇게 복을 받으면서 살기를 바라는 그런 간절히 원하는 그런 부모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런 부모의 마음은 어디서나 비슷하죠. 그래서 우리 교회도 그런 약간 풍습이 있죠. 그래서 목사님한테 데리고 와서 아이 축복받게 해야겠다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우리 이제 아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아이 목사님 축복을 꼭 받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뱃속에 있을 때 그때는 좀 돈이 좀 없었거든요. 없는 형편에도 불구하고 선물 사가지고 목사님한테 가서 목사님 축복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해서 목사님 축복받고, 이 축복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다른 목사님 또 한테 또 가서 또 축복받고 뭐 그랬던 <laughs> 기억이 있거든요. 그때는 목사님한테 꼭 축복을 받아야만 될 것 같처럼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께 나오는 사람들을 제자들이 꾸짖고 있어요. 막 꾸짖고 있어요. 제자들이 왜 꾸지람을 했을까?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짐작해 볼 수는 있어요. 어린아이가 오면 우선 시끄럽죠. 우리 주일학교 학생 너무 철이 든 것 같아. 조용하잖아요. 너무 예배 집중을 하고 너무 철이 잘 든 것 같은데 어린아이가 일단 오면 시끄럽습니다. 시끄럽고요. 이것이 휴식이 필요한 예수님께 방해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제자들이 그런 것들을 염려했을 수도 있고요. 또 어린아이를 데리고 온 부모들은 아까 예수님한테 축복받고 받으려고 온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목적을 달성해야 되잖아요. 그 목적을 달성해야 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예수님한테 찾아가 축복을 요구했겠죠. 그러니까 예수님 피곤했겠죠. 또 한편으로는 당시 사회적으로 낮고 천한 존재인 어린아이가 예수님의 활동에 무슨 도움이 될까? 예수님 활동에 방해만 될 뿐이지, 이렇게 제자들이 생각했기 때문에 제자들은 어린아이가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도록 꾸짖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예수님의 생각은 제자들과는 많이 달랐던 것 같습니다. 예수께서는 어린아이들을 꾸짖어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는 제자들을 보시고 화를 내시며 야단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다. 우리는 예수께서 화를 내셨다고 하면 어쩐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께서 분노하시는 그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면 예수님도 나랑 똑같네? <laughs> 신성을 가진 예수님이 적당한가? 이런 행동이 적절한가? 그런 마음이 있죠. 예수님도 나랑 똑같네. 하나도 다르지 않네. 그럼 그 예수님이 나하고 뭐가 달라? 이런 마음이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게 적당한가? 그런 마음이 생길 수가 있죠. 그러나 복음서 곳곳에는 예수께서 노여워하시는 장면이 있어요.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당신이 인간적으로 그걸 느끼셨을 그런 분노하는 감정을 드러내시는 장면이 있어요. 대표적인 것이 성전을 장사하는 곳으로 만든 장사치들을 성전에서 내쫓아내실 때 예수께서 분노하시는 장면이 있죠.
오늘 예수께서 분노하시는 것은 제자들이 어린아이가 당신께 오는 것을 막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본문의 표현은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셨다라고 기록해서 예수께서 분노하시는 표현을 직접적으로 기록하고 계세요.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셨다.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성전을 정화하는 그 사건에서도 예수께서 직접적으로 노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 행위를 묘사를 하고 있지만 간접적으로 이제 예수께서 노하셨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냥 이렇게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직접적인 표현은 그만큼 예수님의 분노하시는 수치가 높았다라는 거죠. 높았다. 그런 걸 말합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어린아이들을 막는 행위가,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오지 못하게 막는 행위가 예수님의 마음과는 많이 달랐다는 것이 분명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생각했어요. 어린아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무가치하다. 왜냐하면 율법을 모르기 때문이다. 우리가 사람이 의로워질 수 있는 것은 율법을 지킴으로 인해서 의로워질 수 있는데 어린아이들은 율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은 별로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성경에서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매우 아끼고 소중하게 여기셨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물고기 2마리와 떡 5덩이로 5,000명을 먹이신 이야기, 이른바 오병이어 사건은 한 어린아이가 내어놓은 도시락에서 먼저 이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고요. 또 마가복음 9장에서 제자들이 서로 간에 누가 더 높은가, 내가 더 높을 거야, 내가 더 높을 거야 이렇게 서로 다투고 있을 때 예수께서는 한 어린아이를 제자들 앞에 세우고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라, 이렇게 제자들에게 경고하셨죠. 또 오늘 본문에서 보면 아이들을 가까이 오게 하시는 예수님, 또 16절에 보면 이 아이들 가까이 오게 하실 뿐만 아니라 얼마나 예쁜지 이 어린아이를 안고 축복하고 계세요. 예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나라의 주권자가 국민이죠. 나라의 주권자 국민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주권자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보면 어린아이들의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 같은 자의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주권자인 어린이가 그 나라에 오지 못하게 막는 것은 이런 제자들 행동은 매우 잘못된 행동이다라는 것이죠. 당연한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지 않을 때 우리는 매우 격앙된 감정을 느낄 수가 있죠. 오늘 우리나라 시국이 그렇잖아요. 당연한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촛불을 들고 거리에 나가는 거잖아요. 오늘 예수께서 느끼신 감정이 바로 이런 감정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14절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밝히는 것이라면 15절 말씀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탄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본문의 어린아이와 같이라는 말씀은 구체적으로 어떤 말씀일까요? 어린아이와 같아야 된다는 말씀은 당연히 어린아이의 지적 수준이 되어야 된다, 어린아이와 같은 지적 수준이 되어야 한다든가 또는 어린아이의 천진난만함과 같이 우리도 그렇게 돼야 한다라는 것이 아니면 너무나 잘 알고 계시겠죠. 어린아이와 같아져야 한다는 말씀은 관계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아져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어린아이는 자기 스스로를 지키고 유지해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누군가를 의존하죠. 특히 이제 어린아이들은 부모에게 대해서 절대적으로 의존하게 되는데요. 어린아이의 이런 의존함은 의존하는 대상에 대한 무조건적인 깊은 신뢰가 바탕이 되죠. 깊은 신뢰가 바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존하는 대상의 권위에 복종하고 또 순종하는 태도를 가지게 되지요. 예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에게 어린아이가 순종하듯이 너희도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해야 한다. 어린아이와 같이 나의 능력이 보잘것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의존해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신 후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해 안수하시고 또 축복하셨습니다. 오늘 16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아이를 안고 계세요. 우리도 어린아이를 보면 안고 싶죠. 왜냐하면 너무 예쁘니까 안고 싶죠. 예수께서도 그러셨던 것 같습니다. 예수께서는 아이에게 그냥 안수만 해주셔도 되었을 거지만 우리가 아이를 너무 예쁘게 생각하듯이 아이를 안고 또 축복해주고 계십니다. 한편으로는 예수께서 아이를 안고 축복해 주시는 장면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상징적인 의미도 있어요. 그냥 이 장면 자체가 우리에게 시사해주는 바가 있죠. 예수께서는 15절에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 요건으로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받드는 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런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얻고 싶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죠. 우리가 노력을 열심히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쟁취해서 싸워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죠.
오로지 하나님의 선물이죠. 인간은 아무리 선하다 해도 이것을 받을 자격이 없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선물에 의해서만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께서 아이들을 안고 축복하시는 것은 예수께서 아이들을 전적으로 받아들이심을 뜻하지요. 그런 걸 의미하죠. 이것은 오늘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선물로 주어졌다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의 오늘 이 행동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린아이와 같은 자, 즉 힘없고 소외되고 또 사회적으로 무가치하게 여겨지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현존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상징적인 그런 장면이 됩니다. 예수께서는 공생애 기간 내내 병든 자, 또 소외된 사람, 가난한 사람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들을 전혀 돌보지 않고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당시의 일반적인 그런 사람들의 의식과는 정반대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을 가까이 모셨던 제자들마저 당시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과 다르지 않았다는 것은 오늘 말씀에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병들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이 있지만 우리 사회에서 이런 사람들의 지위는 예수님 당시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당시에는 종교적인 이유가 큰 이유였다면 오늘날에는 경제적인 이유로 더 큰 차별이 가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삶은 어때야 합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이 무시하고 또 외면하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 먼저 손을 내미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이들을 안아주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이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며 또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겸손히 받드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힘 있는 자의 것도 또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자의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직 어린아이처럼 자신을 비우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그런 사람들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앞에 하나님의 나라가 열려 있습니다. 이 나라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나라의 가치와 질서를 따라 살아가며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어린이들을 우리가 잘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범을 보일 수 있게 인도하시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의를 이루어가는 도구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희가 바라옵는 것은 오직 이것뿐이옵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